네, 안녕하세요. 홍티경매TV 아장내기 홍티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요즘 논란이 많이 되고 있는 우리 JTBC 손석희 앵커의 과천 주차장에서 접촉사고가 인지하지 못했다, 인지했다, 그거에 대해서 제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어느 쪽 편에 서갖고 누구를 두둔하거나 누구를 갖다가 음해하거나 하려는 건 절대 아니고요. 손석희 사장이 아마 탔던 관용차가 EQ900, 그러니까 EQ900 차량인데요. 제가 또 동일한 차종을 타고 있어갖고 진짜 후진할 때 그 느낌을 몰랐을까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한번 했습니다. 일단 차량을 한번 보면요. 네, 이제 차량은 뒤에서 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3.3T를 타고 있고요. EQ900 표시가 되어 있고요. 네, 차종은 EQ900은 세 종류 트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5.0이 있고요. 제일 비싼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3.3T가 있고요. 그 다음에 3.8, 이제 3.8이 있기 때문에 배기량 따라서 이제 세 종류로 나눠져 있고요. 내부나 이런 기능들은 다 동일합니다. 제가 5.0도 타봤고 3.8도 또 아는 분 통해서 타봤는데 저 3.3T나 동일하기 때문에 큰 차이는 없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이제 앞으로 조금 D를 놓고요. 예, D가 들어갔습니다. D를 놓고 앞으로 좀 뺐다가 제가 이제 후진을 넣겠습니다. 후진 기어를 넣으면은요, EQ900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네, around view라고 해가지고 아마 전체 차량 모습에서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 지금 이제 후진을 하기 위해서 제가 준비를 하고 있는 거고요. 저기 박스가 있고 박스 안에 이제 줄이 두 줄이 있잖아요. 저 빨간 줄까지 사실 닿아도 가까이 가도 벽에 물체에 닿진 않는데 이제 굉장히 위급함을 알리는 거죠. 자, 이제 뒤로 제가 그대로 가겠습니다. 자, 뒤에 벽이 보이죠? 네. 네. 이렇게 삐 소리가 나면은 이제 거의 물체에 근접했다는 소리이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위급한 경고음이에요. 네, 이렇게 경고음이 나고요. 후진 기아를 빼지 않을 시에는 계속 경고음이 나고, 이렇게 오른쪽에 차량 여기 사진에서 빨간 그 테두리가 깜빡깜빡거리는 거는 이쪽에 이제 물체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라 이런 뜻이기 때문에 이런 소리가 계속 납니다, 여러분. 자, N 해놓고요. 다시 이제 앞으로 가면은 이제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 네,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걸 갖다가 후진에 딱 넣고요. 네, 물체가 지금은 근접해 있기 때문에 요 테두리 안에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표시가 난 거고, 만약에 앞으로 좀 나가서요. 좀 나가서 후진을 넣을게요. 그래서 네, 아, 이거 표시가 되는구나. 좀 더 나가서, 네, 더 나가서 후진을 딱 넣으면은, 아, 후진 넣으면 표시가 나는구나. <laughs> 자, 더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표시가 되게 나네요. 네, 소리가 계속 나네요. 네, 앞으로 쭉 갔다가 제가 다시 한번 후진을 하겠습니다. 아, 소리가 안 나네요. 이럴 때는 소리가 안 나네요. 네, 그러니까 뒤로 가서 근접해 올수록 이제 소리가 나는 겁니다, 여러분들. 뒤로 가서 이게 물체에 닿을 때, 그럴 때 이제 소리가 계속 나는 거고 빨라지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게 이제, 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만약에 물체가, 저는 지금 물체 뒤에가 가까이 있으니까 소리가 나는 거고요. 만약에 좀 멀리 떨어져서 차를 훅 후진을 쭉 했으면은 아마 이런 소리가 아무래도 기계다 보니까 방향이 차가 후진하는 것보다 기계 반응이 늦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후진하다 보면 아마 어느 순간에 그냥 쿵 하고 받았을 수도 있고요. 글쎄, 누구 말이 맞는 거는 모르겠습니다. 모르겠고요. 그냥 어떤 논란에 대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